잘 나오고 있었어요? 안유진이랑 뭐라고? 어? 닮았다고? 헉! 너무 과언 아니에요? <laughs> 너무 이모한테 너무 엄청 큰 칭찬인데? 고마워. <laughs> 아, 여튼 오늘 이렇게 방배에서 방배 페스티벌 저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방배 시민분들과 또 오늘 즐거운 추억 쌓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제가 오늘 또 천건사에 대해서 알았으니까 다음에는 일로 아니고 역사적인 의미와 여기 막 설명 적혀져 있더라고요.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보긴 했는데 직접 와서 우리 방배동의 경치도 좀 느끼고 이 정말 아름다운 천건사를 다시 한번 즐기러 또 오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올 한 해 강혜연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건강하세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곡 정말 신나는 노래 엮어 왔어요. 그래서 전 연령층이 다 따라 부를 수 있는